뇽뇽이의 경제학교실. 안녕하세요, 용용입니다. 오늘은 투자로 하는 사회적 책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사회적 책임이 무엇인지, 사회적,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지, 이에스지가 무엇인지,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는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것을 속이는 그린워싱은 없는지, 그린워싱 혹은 이에스지 워싱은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그런 간단한 내용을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그런 원론적인 이야기를 조금 넘어서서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적 책임 투자입니다. 사회적 책임 투자는 에스알아이라고 하고요. 어, S가 소셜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하나씩 책임 투자, Responsibility Investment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책임 투자라고 하는데, 사회적 책임 투자는 글로벌 지속가능 투자 연합이라는 지에스아이에이라는 단체가 존재합니다. 그 단체에서 사회적 책임 투자를 하는 일곱 가지 방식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일곱 가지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negative screening입니다. Negative, negative screening은 아무래도 이제 말뜻에서 보이는 대로 부정적인 것을 제거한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어, 사회적 책임 투자와 관련된 펀드들이 가장 많이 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특정한 이에스지 사건에 있어서 부정적인 영향이 있으면 그것, 그 회사들을 포트폴리오 내에서 제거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특정 사건이 있어서 사회적으로 좋지 못한 영향을 주었을 때도 제거가 되고요. 혹은 이에스지 점수가 너무 나빠서 산업평균에서 너무 나쁘거나 혹은 전체적인 점수를 봤을 때도 너무 나쁘면 제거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positive screening입니다. Positive screening은 뭐 best in class screening이라고도 하는데요. 동, 동종업계에서 이제 비교 집단보다 우수한 이에스지 성과를 보이는 기업들에게 이제 투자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네버, negative screening과는 조금 비교가 되는데요. Negative screening은 좋지 않은 회사를 제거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적은 회사가 제거되는 거고요. 그렇다 보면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위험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아무래도 우리가 투자하는 풀이 넓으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넓으면 수익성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positive 그런 반면에 positive screening은 좋은 곳만 찾아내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장대 어, 어쩔 수 없이 투자하는 풀이 작아지는 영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투자 수익률이 상대 나빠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재무적인 요소만 봤을 때는 그러한데 비재무적인 요소를 확인하는 ESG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는 positive screening이 더 좋다라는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negative screening은 나쁜 곳만 제거한 건데 positive screening은 좋은 곳을 찾아낸 거기 때문에 이들의 ESG 성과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국제표준 screening인데요. 국제표준 screening 혹은 규범 기반 screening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음, 이 경우에는 오이시디나 뭐 국제노동기구 혹은 뭐 유엔, 유니세프, 뭐 혹은 유엔지씨 같은 데서 다양한 국제 규범들을 만들잖아요. 그 국제 규범들에 의해서 잘 지켜지고 있는지, 그들이 말하는 최소한의 선은 지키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것을 충족하면 투자하는 방식을 서- 하는 건데요. 이건 상, 어, negative screening과는 조금 비슷한 모습이 있고요. 그래서 그 최소 요구치만 넘겼을 때 이제 우리가 포트폴리오 안에 가져올 수 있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은 ESG 통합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도 말 그대로 ESG 통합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재무 분석 프로세스를 하는 과정에서 ESG 요소를 추가시켜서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ESG 통합 같은 경우에도 ESG 등급이나 앞에서 봤던 ESG 점수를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negative screening을 할 때도 그 제거하는 과정에서 기업, 기업을 negative하게 screening하는 과정에서 ESG 점수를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positive screening을 할 때는 이제 좋은 점수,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기업을 찾는 걸로 알고 있고, 국제표준 screening에서는 국제표준을 지켜지지 않으면 그들의 ESG 점수가 낮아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투자 방식은 ESG 점수와 ESG 등급과 매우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가지는요. 조금은 다른 방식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방식에서는 전체의 기업을 포트폴리오 안에서 가져오느냐 마느냐의 문제를 가졌다면 지금의 세계 방식은 이제 어떤 기업에 투자할지를 찾아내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지속 가능성 테마 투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 가능성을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테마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전기, 전기에서도 우리는 녹색 전기 혹은 녹색 에너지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요. 혹은 청정 에너지라는 표현하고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혹은 뭐 지속 가능한 농업 혹은 지속 가능한 어떤 무언가들이 있잖아요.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속 가능한 에너지라는 표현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고등학교 시절에는 뭐 우리가 화석 연료를 언제까지 쓸 수 있느냐 해서 지속 가능한 에너지 혹은 재생에너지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래서 재생에너지에 관련된 투자를 하, 관련된 산업 그런 쪽에 투자를 하는 걸 말하고요. 혹은 뭐 요즘은 그린이라는 글자를 붙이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전 시간에 그린워싱에 대한 문제점을 이야기했었는데요. 그 그린이 붙어있는 그런 산업에 이제 지속 가능성 테마를 테마라고 잡아서 투자를 하는 방식을 지속 가능성 테마 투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은 임팩트 투자인데요. 혹은 이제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붙어 있어서 지역사회 투자라고도 부르는데, 이때는 주로 이제 ESG 중에서 E와 S와 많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나 환경의 어떤 문제점을 찾아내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를 고민하고 그 문제를 잘 해결하는 기업에게 투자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봤던 지속 가능성 테마 투자라든지 임팩트 투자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하기는 매우 힘들고요. 아무래도 기업이 상대적으로 영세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 왜냐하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 지역의 친, 지역 친화적이게 그 지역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고민은 아무래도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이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봤던 네 가지와는 조금 다른 형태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은 투자하는 사람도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업 관여 혹은 주주 참여 형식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위에 지속 가능성 테마 투자나 임팩트 투자 같은 경우에는 E와 S에 많은 관심을 가졌는데, 어, 기업 및 주주 참여 투자, 참여 투자 혹은 뭐 주주 행동주의 투자라고 번역되는 이것 같은 경우에는 G와 많이, ESG 중에 G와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배구조 거버넌스의 문제가 많은데요.
기업의 의사 결정 과정에 직접 참여해서 기업이 어떤 것을 잘못하고 있으니 이런 걸 수정하자, 혹은 어떤 것을 잘하고 있으니 이런 걸 좀 더 강화하자 라는 식의 이야기를 주주가 되어서 이제 실제로 기업의 의사 결정에 참여하게 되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관련되어 있는 주주 행, 행동주의 펀드들이 만들어지고 있었던 모습이 보이고요. 뭐 대표적인 예시를 검색하면 충분히 검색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총 일곱 가지의 투자 방식을 봤었는데요. 앞에서 봤던 네 가지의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주식을 사는 과정에서 할 수 있는 방식들이 많았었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본 세 가지의 경우에는 주식을 사서 하는 것보다는 펀드들이 만들어져서 하는 형태가 좀 더 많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